안녕하세요. 저는 잡쇼퍼라는 에듀테크 기업을 운영하고 있는 권기원입니다. 저희는 2017년부터 AI 기술을 적용해서 진로교육 문제를 해결하는 서비스를 개발해 오고 있습니다. 저는 고1 때 체대 입시를 준비를 했었어요. 이유는 체육을 좋아하고 너무 잘해서가 아니고 수학을 싫어해서였어요. <laughs> 수학이 너무 어렵고 싫은데 다른 대학은 가야 된다고 하니까 잔머리를 쓴 거죠. 수학을 안 하고 대학 갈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예체능은 수학을 안 본대요. 근데 제가 음악이랑 미술은 진짜 못하거든요. 그래서 그나마 좋아하고 잘하는 체육을 준비를 해보자라고 체육을 막연하게 준비를 하다가 당시에 담임 선생님이 진로 쪽에 정말 관심이 많으셨어요. 그래서 사회 선생님인데 나중에 결국 진로 선생님으로 전직을 하셨거든요. 저희한테 계속 진로의 중요성을 말씀해 주셔서 한번 고민을 해보기 시작했어요. 체대 가는 건 체대 가는 건데 체대 나와서 뭐 하지? 이런 고민들을 하다가 선생님한테 상담을 요청하고 선생님한테 저 뭐 해서 먹고 살까요? 저 좋아하는 거 잘하는 거 하라는데 어떤 걸 찾아야 될까요? 고민을 여쭤봤는데 좋아하고 잘하는 걸로 진로를 정하는 건 사실 불가능하다라는 얘기를 해주셨어요. 왜냐하면 경험을 해봐야 아는데 네가 살면서 경험해온 게 집, 학교, 집, 학교가 끝이 아니냐. 그러니까 뭘 좋아하고 뭘 잘하는지 어떻게 아냐. 돌이켜봐도 그래요. 남자 고등학생이면 당연히 게임 좋아합니다. 그럼 프로게이머가 돼야 되나요? 배드민턴을 좀 잘 쳤어요. 그럼 배드민턴 선수가 돼야 되나? 뭘 얼만큼 좋아하고 잘해야지 이걸 진로로 택할 수 있는 거지? 라는 고민을 하던 차에 그때 선생님께서 해주셨던 말이 네가 되고 싶고 저렇게 멋있다라고 생각하는 롤모델 한 명 정해봐라. 그 사람을 파라. 그렇게 파다 보면 그 사람의 경험을 간접 경험으로 느끼면서 시야가 넓어질 거다 라는 얘기를 해주셔서 도서관에 가서 무작정 책을 읽기 시작했어요. 그때 당시에 제 머리에 딱 왔던 책이 모티베이터라는 책인데요. 그분이 원래 군대 장교로 복무를 하시다가 수류탄이 이제 잘못 터지면서 한쪽 손을 잃고 전역을 하시고 다시 뒤늦게 대학교를 가서 공부를 열심히 해서 마케터가 되신 분이에요. 그래서 애경이라는 회사에 들어가서 2080 치약이라는 유명한 브랜드를 만든 분인데 그분의 책을 읽어보니까 마케터란 직업에 흥미가 생겼어요. 창의적인 일 재밌어 보인다. 그래서 오케이, 마케터가 되는 것까지는 오케이인데 이제 뭘 해야 되지? 제가 초중고를 다 경상북도 경주란 데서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주변에 물어볼 것도 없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서 무작정 그 저자분 회사로 손편지를 썼어요.
저 경주에 있는 고등학생인데 궁금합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밑져야 본전이라고 생각하고 편지를 보냈죠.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고 연락이 안 왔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어느 날 낮잠을 자고 있는데 어머니께서 전화기를 가져오시는 거예요. 조소환 대표님이라는 분이 전화가 왔다. 전화를 받았더니 그분인 거예요. 그분이 마침 중국에 출장을 가 계셔서 편지를 못 보셨대요. 돌아오자마자 편지가 있었는데 거기에 제가 다 적어놨거든요. 집 전화번호, 우리 집 주소, 이메일 주소 다 적어놨는데 그분이 한쪽 손이 불편하시다 보니까 편지를 쓰거나 이메일을 치기는 어려우셔서 직접 전화를 주셨고요. 그때 자신감이 붙었어요. 지방에 있는 한 고등학생인데 대기업의 임원급이 되는 분이 전화를 주신 거 보고 자신감을 얻었고요. 그 이후에 기업인들한테 이메일도 보내고 트위터로 DM도 보내고 직접 찾아가기도 하면서 다양한 조언들을 구했어요. 그래서 결국은 내가 하고 싶었던 게 마케팅이 아니라 기획이었구나라고 알게 됐고요. 그럼 기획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커리어를 가야 되지? 라고 또 여쭤봤을 때 평사원으로 들어가거나 컨설팅 회사에 갔다가 MBA를 하거나 해서 경영인이 되는 방법도 있지만 창업을 하는 방법도 있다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당시에 막연하게 고등학생의 관점에서 창업하면 떠오르는 이미지는 차압딱지였어요. 그래서 그 빨간 딱지가 막 집안에 붙고 가족들이 길거리 나앉고 이런 이미지가 생각이 나서 창업은 막연히 위험하고 혹시 집에 폐를 끼치는, 집에 돈이 많지 않으면 하면 할 수 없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당시에 고등학교 때 창업을 하셨다가 그 당시에 실패를 겪고 나중에 또 20대 후반에 창업을 하시는 온오프믹스 양준철 대표님의 글을 보게 됐어요. 그래서 그분한테 트위터로 DM을 보내고 막상 무작정 찾아갔습니다. 근데 그분이 해주셨던 얘기가 창업이 그렇게 막연히 어렵고 힘든 길은 아니다. 그래서 결국 팀으로 사업을 하게 되고 투자자들도 단순히 돈을 넣고 돈을 빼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서포트를 해주는 사람들이고 정부에서 창업 관련된 인프라들도 점점 구축을 하고 있다 보니까 앞으로의 창업 전망에 대해서 밝게 얘기를 해주셨고요. 그럼 창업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난 어떤 걸 준비를 해야 되냐라고 질문을 드렸을 때 저는 사실 아이템이 제일 중요하다, 아이디어가 제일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해주실 줄 알았는데 오히려 사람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해주셨어요. 아이템이나 아이디어는 계속해서 역경을 겪으면서 다듬어지는데 결국 그 역경을 극복해 나가는 건 같이 옆에 있는 좋은 팀원들이다라고 얘기를 해주셨고요. 그럼 어린 나이에 좋은 사람들을 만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라는 고민을 하다가 우선 좋은 대학을 가봐야 되겠다는 결론을 내렸고요. 그렇게 싫어하던 수학 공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수학 공부를 열심히 해서 원래 목표하던 고려대 경영학과를 입학을 했고요. 그리고 제가 가겠다고 결심을 하고 경영대 앞에 사진을 찍었는데 재작년에 그 똑같은 자리에서 졸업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또 제 인생 버킷리스트가 하나 있는데요. 그 온오프믹스 양준철 대표님 만나 뵀을 때가 양준철 대표님 나이가 27살이셨어요. 그래서 제가 다시 27살이 됐을 때 창업가로서 성장한 모습을 가지고 양준철 대표님 찾아뵙겠다가 있었는데 작년에 27살이었거든요. 그래서 똑같이 찾아뵙고 이제 맛있는 식사 대접해드리고 했었습니다.
저희가 옷을 하나 사더라도 네이버에서 그냥 롱패딩 적어서 주문하지 않잖아요. 롱패딩을 검색해서 가격을 설정하고 브랜드도 고르고 이것저것 착용, 착샷을 비교해보기도 하고 사는데, 진로를 정할 때는 유독 그냥 점수에 맞춰서 혹은 적성검사 결과를 가지고 혹은 대학교 4학년에 가서 급급해서 정하더라고요. 그래서 진로를 탐색하는 것도 옷을 사는 것만큼 좀 가볍게 이것저것 태핑할 수 있어야 진로 교육이 정말 교육 현장에 정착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직업을 쇼핑하다, 좀 가볍게 접근하다라는 의미에서 잡쇼퍼라는 이름을 짓게 됐습니다. 대학교에 들어와서 계속 창업에 도전을 했습니다. 강연 사업도 하고 관광 사업도 준비해보고 화장품도 만들고 패션 커머스도 해보고 출판 플랫폼도 만들어보고 했는데요. 결국 다 잘 안 됐어요. 그 이유가 제가 그 분야에 역량이 있거나 그 분야에 정말 관심이 있어서 시작한 게 아니라 그냥 막연하게 이게 사업성이 있을 것 같은데 라는 관점으로 접근을 했었어요. 그래서 역경에 부딪혔을 때 쉽게 포기를 하게 되더라고요. 결국 졸업을 하고 사회 경험을 좀 하고 역량을 쌓은 후에 사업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바꿀 찰나에 소셜벤처 경연대회라는 걸 대외 활동을 나가게 됐어요. 그 당시엔 힘을 좀 빼고 진로교육 문제를 한번 해결해 보자라는 팀원들의 의견을 모아서 대회에 나갔었는데 결과가 좋게 나오는 거예요. 왜 그런 거 돌이켜보니까 진로교육은 제가 고등학교 때 실제로 고민을 많이 했던 영역이고, 그리고 제 경험을 바탕으로 학교에 강연도 다니고 학생들 멘토링을 해주고 있었어요. 그렇다 보니까 관심도 있고 어느 정도의 학부생임에도 불구하고 역량이 있었기 때문에 결과들이 잘 나와서, 아, 그럼 진로교육 문제는 학부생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사업으로서 한번 풀어나갈 수 있겠다라는 결론이 나서 잡쇼퍼를 하게 됐습니다. 처음에 잡쇼퍼 1.0은 기존의 진로검사의 문제의식을 느끼고 만들게 됐어요. 그래서 진로검사의 문제의식을 느끼고 있는 선생님 한 5분, 그리고 고려대학교 심리학과 교육학과 교수님들과 이제 논의를 해가면서 AI 기술로 어댑티브 진로검사를 한번 만들어보자 라고 시작을 했는데요. 진로검사가 1920년대 미국 대공황 때 만들어진 HR2를 아직도 교육 현장에 쓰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아직 학생들이 경험이 부족한데 자가응답으로 자기가 어떤 쪽에 관심이 있고 어떤 적성이 있는지를 OMR 카드에 응답을 하면 분석을 해주는 식인데, 학생들이 경험도 부족하고 그다음에 문항 자체가 지루하고 너무 많다 보니까 그냥 대강 찍고 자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검사 자체가 의미가 없어지는 것 같아서 저희는 조금 모바일로 학생들이 직업이나 학과에 대해서 가볍게 컨텐츠를 살펴보는 수업을 하다 보면 그 직업과 학과의 속성값들 역으로 분석해서 진로 성향 검사 분석지가 나오고, 그걸 교사분들이 Admin 페이지에서 학생들의 상담 기초 자료로 이제 3년 혹은 6년간 누적해서 관리를 할 수 있는 서비스를 만들었는데요. 처음에 만들 때는 교육적인 효과, 교육적인 의미에 초점을 만들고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걸 만들면 정말 교육 현장에 의미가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만들고 보니까 현실은 학교 예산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진로 선생님들이 그 예산을 행정실에서 설득해서 따오기까지 너무나도 힘든 과정이 있었고요. 그래서 실제 교육 현장에 의미가 있는 것과 이게 비즈니스 확장이 가는 건 또 다른 문제구나라는 걸 깨닫고 아쉽게도 사업을 정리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진로보다는 조금 더 진학에 초점을 맞춰야겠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실제로 연구 결과도 있더라고요. 진로 교육이 국영수 공부보다 비쌉니다. 피겨스케이팅을 한번 해보거나 축구를 해보거나 하려면 국어학원 다니는 것보다 훨씬 많이 돈이 들고요. 그래서 한국의 1인당 GDP가 아직 그 정도 선이 안 됐다고 판단이 들어서 정책적으로는 진로교육을 밀고 있고 진로교육이 정말 교육의 주류가 될 거란 확신이 있지만 아직까지 한국에서는 진학이 발등에 떨어진 불이기 때문에 그럼 진학을 점수 중심의 진학이 아니라 진로 중심의 진학으로 접근을 해보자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대학교 학과 커리큘럼 데이터를 분석해서 이를 시각화해서 보여주는 메이저맵이라는 서비스를 개발하게 됐어요. 요건 와이즈멘토라는 기존의 교육 회사와 콜라보를 해서 개발을 하게 됐는데 반응이 좋았어요. 가입자 수도 막 10만 명이 넘게 늘어나고 학교 현장에서도 선생님들이 자발적으로 메이저맵을 활용한 뭐 자기소개서 작성법, 학과 탐색법 등 다양하게 응용을 해주셨는데 문제는 이걸 어떻게 수익화를 할 것인지 확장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이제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문제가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좋은 서비스랑 좋은 서비스 비즈니스가 또 다르다는 걸 깨달았고요. 결국 메이저맵은 글로벌로 가야 경쟁력이 있는 서비스였는데 글로벌 역량이 저희 팀이 없다 보니까 최근에 글로벌 역량이 있는 새로운 팀에 exit을 해서 시드 투자를 받아서 미국 버전 메이저맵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AI에 대한 막연한 환상이 있었어요. 데이터 크롤링해서 AI 뭐 라이브러리에 넣어서 fancy한 결과물이 나오면 그걸 서비스에 적용하면 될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막상 시작을 해보니까 데이터 모으는 게 우선 너무 힘들었고요. 데이터는 어찌어찌 모아도 그 데이터를 또 학습시킬 수 있을 정도로 양질의 데이터로 가공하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결국 AI가 제대로 동작을 하려면 데이터를 잘 모으고 전처리를 잘 하는 게, 그리고 그 구조를 잘 짜는 게 제일 중요하구나라고 결론을 내리게 됐고요. 현재는 이 AI로 transformation 하려고 하는 뭐 교육 콘텐츠 기업들이나 그다음에 지식 서비스를 하는 기업들의 중간 과정을 작업해주는 저희가 어떻게 보면 연구소나 공장의 역할을 하는 걸로 피벗을 했고요. 그리고 이 연구소와 공장의 첫 번째 제품이 저희 자체 브랜드인 학종이라는 서비스입니다.
학종은 학생기록부에 들어갈 컨텐츠들을 저희가 AI 기술을 통해서 자동화해서 생성을 하는 건데요. 단순히 AI가 뭐 컨텐츠를 생성하는 건 아니고 대학교 전공생들이 그 작업을 하는데 그 작업의 그 원천 데이터부터 작업물을 학과랑 교과 성취 기준 그리고 교과목으로 labeling하는 작업들을 AI가 자동화를 해줍니다. 그래서 기존의 대치동에 가면 학생 한 명이 학생기록부에 들어갈 내용들을 맞춤형으로 상담받는데 보통 한 학기에 200에서 300만 원 정도 합니다. 그렇게 비싼 이유가 사람이 하기 때문이에요. 사람이 학생의 데이터를 받아서 그걸 분석하고 거기에 맞게 리서치를 하고 결과물을 정리해서 또 만나서 전달해주기 때문에 비싸질 수밖에 없는데, 저희는 학생이 미리 컨텐츠를 만들어 놓습니다. 대학생이 미리 컨텐츠를 만들어 놓는데 그 과정에서 대학생이 리서치하는 작업들을 AI가 자동화 일부를 해줘요. 그렇다 보니까 예전에는 학생 한 명한테 컨텐츠를 만들어주는데 1시간이 걸렸다면 저희는 이제 1시간에 한 학생 20명분의 컨텐츠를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그럼 그에 비례해서 단가가 저렴해지는 거죠. 그리고 이 컨텐츠를 받아볼 수 있는 학생 수가 늘어납니다. 그래서 저희가 학종이 정말 수요가 있는지 검증을 하고자 MVP 테스트를 4차에 걸쳐서 했어요. 제가 앞에 사업을 하면서 일단 개발부터 하고 배포를 하자라는 관점에서 정말 린하게 MVP 테스트를 최대한 쪼개서 가설 검증을 해나가면서 고객의 목소리를 바탕으로 개발을 하는 방향으로 전략을 수정을 했거든요. 그래서 먼저 첫 번째 가설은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저희가 지금 타겟팅하는 게 교과 세부 특기 사항인데, 교과 세부 특기 사항에 대해서 중요하다고 학생과 학부모가 알고 있는가 했어요. 그래서 그 컨텐츠를 주겠다고 입시 커뮤니티에 게시글을 올렸어요. 5시간만 신청을 받겠다. 근데 그 게시글의 평균 조회수가 한 50 정도 되는데 저희 게시글이 조회수가 4천이 넘고 5시간 만에 100명이 쪽지가 왔어요. 오케이, 그럼 학생들 이거 필요로 하는구나. 그러면 한번 그 수가 충분한지 확인해 보자 해서 일부 기능들을 카카오톡 가입하기로만 베타 버전을 만들어서 가입을 하면 저희 컨텐츠를 볼 수 있게 한 달 정도 열었어요. 근데 10,000명이 가입을 했고요. 전국의 고등학교가 2,200개 정도 있는데 1,600개 고등학교에서 가입을 했어요. 오케이, 그럼 전국적으로 이게 필요가 있구나. 그러면 돈을 내고도 쓸 정도로 수요가 있는 시장인지 한번 확인해 보려고 3차로는 스마트 스토어를 열었어요. 스마트 스토어에서 100개 단위로 쪼개서 이벤트를 4차에 걸쳐서 했는데요. 처음엔 10,000원, 그 다음에 13,000원, 16,000원, 19,000원으로 해서 학생이 자기 정보를 입력하면 거기에 맞는 상담 컨텐츠가 PDF로 자동 완성돼서 메일로 날아가는 구조인데 그것도 4주 만에 다 완판이 됐어요. 오케이, 그러면 돈을 내고 산 학생들이 또 피드백도 좋았어요.
그러면 실제로 저희가 이게 규모의 경제가 나오려면 한 20만 원에서 30만 원 선으로 한 학기 완성을 해주는 게 판매가 돼야 되는데 그 정도 가격까지 올렸을 때도 판매가 되는가 검증을 해보려고 최근에 이제 과학 동화를 운영하는 동화사이언스랑 컨텐츠 제휴를 맺어서 한 학기 완성 패키지를 한번 판매를 해봤는데 그것도 2시간 만에 완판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4차에 걸친 MVP 테스트를 바탕으로 교과 세부 특기사항을 자동화하는 것이 경쟁력이 있다고 결론이 났고요. 12월 말에 정식 버전이 런칭을 합니다. 저희가 최근에 학종이라고 학생기록부 컨설팅 해주는 서비스 베타 테스트를 할 때 일인데요. 그 당시에 스마트 스토어에서 한 10,000원에서 2만 원 선의 저희 AI가 만든 컨텐츠를 판매를 했었어요. 근데 이벤트로 판매를 했었는데 그게 매진이 됐어요. 근데 저희한테 인스타 DM으로 어떤 학생이 자기가 장애가 있는 학생인데 이거 용돈을 모아서 살려고 했다. 근데 이게 매진이 돼서 지금 구매를 할 수 없는데 이거 어떻게 할 수 없냐라는 문의가 왔고요. 그 학생한테 따로 연락을 해서 저희가 그냥 한 학기 완성을 할 수 있는 컨텐츠 분량을 통으로 보내줬어요. 그래서 실제로 지방에 있고 혹은 취약계층인 학생들이 뭐 고액 컨설팅을 받을 기회조차도 없고 혹은 아예 그런 컨텐츠를 접할 인프라가 없다 보니까 저희가 원래 세웠던 지방에 있는 학생들한테 교육격차 문제를 해결해 주자라는 가설이 실제로 연락이 오고 그 문제를 해결한 학생들 목소리를 들으면서 뿌듯함을 많이 느꼈습니다. 저희가 경진대회 과정 중에 중간 평가 과정이 있었어요. 그 당시에 대학교 창업팀들이랑 고등학교 창업팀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각자 사업 아이템들 이렇게 박스로 소개 자료를 들고 가면서 스티커를 붙여주는 경쟁을 했었는데요. 저희가 아무래도 고등학생 창업팀들이 있으니까 저희 서비스가 그 당시에 고등학생, 중고등학생 대상으로 어댑티브 검사를 하고 있었거든요. 우리가 확실히 유리하겠다 생각해서 갔는데 단 한 표도 못 받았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은 사실 뭐 교육적으로 어떤 도움이 된다, 진로를 찾아준다 보다 뭐 스티커를 하나 더 주거나 아니면 무슨 아기자기한 무한 디자인이 된 상품이 있거나 아니면 시각적으로 뭔가를 깨부수고 어떤가를 검증하는 것들이 보였을 때 스티커를 주더라고요. 그래서 실제 고객한테 우리가 도움이 되는 것보다 고객이 필요로 하는 걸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저는 기업가 정신은 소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전에는 기업가 정신하면 뭐 도전 이런 키워드를 많이 생각을 했었는데요. 그래서 처음에 저랑 같이 했던 팀원들이 많이 힘들어했어요. 저는 막 밤을 새고 일단 앞으로 가고 부딪히고 도전하는 것들을 생각을 했었는데 사실 혼자서 사업을 할 수 없거든요. 등을 지고 같이 맞대고 나아가야 되는 팀원들과 무언가를 만들어가야 되는데, 팀원들한테 귀를 기울이고 팀원들의 목소리를 듣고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가 같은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확인을 하고, 그것들을 취합했을 때 시너지가 났을 때 정말 기업이 폭발적으로 성장을 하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초기에 소통을 소홀히 해서 유능한 인재들이 떠나가는 경험들을 하고, 그리고 그 이후에 그런 것들 개선하면서 또 좋은 사람들이 합류하고 회사가 성장하는 경험들을 하면서 소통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기업가 정신은 소통입니다. 저는 일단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창업을 하면 정말 상상 이상의 어려움들이 닥쳐올 텐데요. 그 어려움들을 겪고 나아가다 보면 어느 순간 또 막막함이 오기도 해요. 외로움이 오기도 하고요. 왜냐하면 창업이라는 커리어 자체가 굉장히 다양한 일들을 하고 있는데 난 도대체 어떤 역량을 쌓고 있는 것이라는 의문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마케터도 아니고 그렇다고 개발자도 아니고 창업가인데 그럼 나중에 만약에 취업을 한다고 했을 때는 어떤 포지션에 지원을 해야 되지? 이런 의문점들이 생기는데, 저도 그게 처음에 그냥 막연하게 학부 창업을 도전하는 2, 3년 동안은 그 의문이 생겼었어요. 근데 어느 순간 저를 돌아보고 제 주변에 저와 함께하는 사람들의 역량, 저와 협업하는 사람들의 역량들을 봤을 때 남다른 경험치를 내가 쌓아왔구나라고 느꼈어요. 그래서 정말 제대로 창업을 도전하고 그 과정을 해나가신다면 그 나이 또래에 정말 남다른 성장을 할 수 있는 경험치를 쌓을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아무래도 창업을 한다는 건 굉장히 용기가 많이 필요한 도전인데요. 그래서 다양한 진로 사이에서 고민을 할 때 이러한 든든한 후원자가 있다는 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래서 창업자뿐만 아니라 팀원들 전체가 우리가 나아가고 있는 방향에서 문제가 생길 때 도움을 요청하고 그 인프라를 제공해주는 곳이 있다는 점에서 큰 힘을 얻었고요. 앞으로도 학부생 혹은 시니어 창업가들이 창업을 도전하고 그걸 이어갈 수 있게 많은 도움 부탁드립니다. 당연히 가장 어려웠던 건 사람이고요. 이겨낼 수 있었던 것도 결국 사람이었습니다. 좋은 사람들이 있었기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고요. 그리고 또 좋은 사람들이 이탈할 때 혹은 팀원 간에 문제가 생겼을 때가 사실 제일 어려웠어요. 그 외에 사업적으로 문제가 생기는 것들은 사실 항상 문제투성이고 우린 이걸 해결하기 위해 모였기 때문에 당연하다고 여겼는데, 사람 간의 문제는 그렇게 쉽지 않잖아요. 그리고 결국 사람으로 돌아가는 조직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고민하고 그런 것들을 해결해 나가는 것이 결국 사업의 전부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AI 기술이 앞으로 사회에 많은 변화를 가져올 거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당장 AI 기술이 교육적으로 모든 것을 대체할 수 있다고 믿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 중간다리 역할로서 AI 기술이 교육 현장에 차츰차츰 적용될 수 있는 기술과 서비스들을 계속해서 배포를 할 거고요. 그래서 그 중심 허브 역할로서 기존의 교육 콘텐츠들을 만들던 전통적인 기업들과 앞으로 기술을 갈고 닦을 기업들 사이에서 교육 현장에 AI 기술이 뿌리 내릴 수 있도록 허브 역할을 계속해서 해나가겠습니다.